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몽어스 카드를 개봉해 볼 거예요. 가격은 6,800원이고 바코드와 조금 애맹애맹한 글씨가 있습니다. 어몽어스 잘린 것, 어몽어스 절취선이 있는데 이 절취선을 잘라볼게요. 카드가 부러지지 않겠죠? 무서운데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아래로 탁탁 털어줍시다. 그냥 이쪽으로 뜯. 헉! 테이프였네. 그냥 절취선이 있는데 테이프로 꼭 포장을. 아, 모르겠다. 일단 이건 콘텐츠니까. 절취선 없는 대로 자르겠습니다. 오! 카드가 3장 나왔는데 한번 보겠습니다. 호잇! 자, 첫 번째 카드 두구두구두구 짜란! 참 일단 그림은 이렇게 생겼고요. 에너지 9000, 파워 일시 100천만, 그리고 군대 타입이네요. 군대 타입. 짜자잔. 별은 3개고요. 오주와 아고네요. 우주와 아고. 상대에게 총을 쏴면 상대의 파워가 2000 줄어든다. 그 밖에도 내려차기 공격이 있다. 내려치기 공격이 있다. 자, 이렇게 첫 번째는 군대 타입 우주와 아고 카드를 뽑았어요. 근데 이건 이 글씨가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부터 볼게요. 에너지 일시 100천만, 파워 일시 100천만 2만, 그리고 물 타입이네요. 여기 위에 종이 비행기와 선장인가봐요. 오, 별은 4개고요. 아, 이거 별은 3개.
베루와 고블렉, 베루와 고블렉인가봐요. 물로 상대를 공격해 물에 빠지게 하고 물파워 한 번으로 상대의 에너지 5000을 소모하게 한다. 오, 별 4개가 왔어요. 자, 그럼 마지막 따단. 오, 그림. 이거 썩은 바나나 같네요. 이거는 치즈. <gasps> 에너지 10, 100, 9천만이네요. 헐. 얘네들과는 비교하네요. 얘는 9천이고 얘는 만이었는데 얘는 9만이에요. 9천만이에요. 9만이에요. 한번 비교해볼까요? 좀 클 것 같은데. <gasps> 헉, 파워가 일십, 100, 1000만, 10만이에요. 10만. 와! 10만! 대박! 바니니와 초즈, 바니니와 초즈. 이게 바나나와 치즈. 이렇게 된 것 같네요. 헉, 별도 5개예요. 최강! 바니니는 바나나를 던져 상대방이 밟게 해서 파워를 9000 없어지게 하고, 뒷장에 계속. 초즈는 까망베르 치즈의 고약한 냄새를 맡게 해서 상대를 기절시키고 에너지를 일십, 만을 없어지게 한다. 그리고 아무 공격을 5번 할 수 있다. 그럼 아무 공격을, 여기 아무 공격이니까 내려치기 공격을 얘네가 5번 할 수 있는 거네요. 자, 오늘은 이렇게 카드 3개를 뽑아보았는데요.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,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 짜라란.
손톱 마크.